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스바냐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 왕 요시야의 시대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아멘. 히스기야 왕은 한 시대 개혁자였습니다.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잊혀졌던 유월절을 되살렸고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려고 노력했던 왕이었죠. 하지만 그 아들 므낫세 왕은 정반대의 길을 걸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고 성전에 이방 신상을 세우고 심지어 자기 아들을 몰렉에게 바치는 끔찍한 일을 했죠. 백성들은 그를 따라 풍요와 번영을 주겠다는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런 혼란 속에 하나님은 스바냐를 부르셨죠. 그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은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여전히 너희가 돌아오기를 바란다는 사랑의 숨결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절에서 육 절까지 하나님은 유다를 향해 그야말로 멸절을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풍요를 가져다 줄 것이라면 무엇이든 신으로 받아들였죠. 그것이 바알이든 몰렉이든 하늘의 일월성신이든 번영의 약속 앞에서 하나님의 법도는 항상 뒷전이 되었습니다. 파스칼은 인간의 불행은 하나님이 아닌 것에서 행복을 찾으려는 데 있다고 했습니다. 유다는 바로 그 불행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인도하심이 아니라 스스로 만든 번영의 신화를 붙잡아 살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는 지금 고대의 바알과 몰렉 같은 우상 앞에 무릎 꿇지는 않지요. 하지만 오늘 우리 주변에는 다른 이름들의 우상이 있습니다. 더 많은 수익, 더 화려한 집, 더 안정된 삶. 그 자체가 나쁘진 않지만 그것을 위해 하나님을 밀어내는 순간 우리는 똑같이 풍요의 신을 섬기는 자가 되죠. 셀폰을 하루에도 수십 번씩 들여다보면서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은 잃어버리고 관계와 소통보다는 소유하고 성취하기 위해서 먼저 계산하는 우리 모습 속에 스바냐가 꾸짖었던 유다 백성의 그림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상과 악인을 멸절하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그 규모는 전 지구적일 거라고 하셨죠. 하지만 이 심판의 경고는 포기하시겠다는 선언이 아니라 돌아오라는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늘 사랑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꾸짖는 이유는 그 관계를 끊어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시 올바른 길로 걷게 하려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향한 기대를 거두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쫓는 것이 무엇인지, 그 끝에 무엇이 있는지 다시 진지하게 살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는 있지만 진정으로는 무엇을 추구하고 무엇을 원하며 그 길을 가고 있는 것일까요? 풍요는 물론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보다 먼저 풍요를 쫓으면 그 풍요는 결국 우리를 삼켜버리는 우상이 되죠. 오늘 스바냐의 음성을 듣는다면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또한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풍요가 아니라 하나님을, 번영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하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먼저 주님을 구하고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을 쫓아가는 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이 주님이 아닌 풍요를 먼저 쫓았던 순간들을 돌아봅니다. 주님이 주시는 은혜보다 세상이 주는 번영을 더 의지했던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과 기대를 거두지 않으심에 감사합니다. 돌아오라 하시는 부르심에 응답하여 주님만을 먼저 구하며 살게 하옵소서. 번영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풍요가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쫓아 오늘도 주와 함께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